워런 버핏이 열한 살 때부터 네. 주식했다잖아요.
저도 어렸을 때 그런 교육 받은 적이 없거든요. 경제관념 자체가 없었어요. 대학생 때까지.
정말 그 교육이 필요한 게 뭐냐면 영어, 수학, 국어는 돈을 안 가르쳐줘요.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결국은 성공하려면 이제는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버는 노동소득보다 자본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이 더 크게 벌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가고 있고, 그거를 젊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해줘야 된다. 근데 중요한 건 자녀는 그 계좌의 존재를 몰라.
음, 맞아요.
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.
네.
돈을 줬으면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알려줘야 된다.
월가에 계셨잖아요. 지금 뭐 top two잖아요. 제이피모건하고 골드만삭스 이런 데는 투자 매력이 어떻다고 보세요?
그러니까 뭐 최근에 이제 일 분기 실적들이 지금 이번 주에 미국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뭐 성과들이 상당히 좋습니다.
어.
근데 제 생각에는, 어, 골드만 같은데, 뭐, 제이피모건 같은 데보다는, 어, 이렇게 저평가된 데를 사서 좀 기다리면 아주 뭐 좋은, 뭐 아주 높은 성과가 나, 나타나지 않을까.
음.
그리고 최근에 보면 스탠더드 차터드 같은 데는 경영진도 상당히 훌륭하고 월가에서 넘버 투 했던 그 빌 윈터스라는 사람을 영입을 해서 부실 채권도 다 털어내고 상당히 비즈니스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음,
예.
그, 거기도 우리나라만큼 배당을 많이 줍니까? 배당을.
어, 그러니까 정상화가 되면 사, 오 퍼센트 정도까지 배당을 줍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은 이익이 많이 축소된 상태여서, 어, 한 일, 이 퍼센트 배당을 주는데, 어, 내년이나 후년에 이익이 정상화가 되면 배당을 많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.
아, 아, 일 정도. 예. 여- 아, 와. 그럼 지금 투자하면 사, 오 퍼센트 받고 주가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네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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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좋네요.
그리고 이제 검증이 된 은행들이니까요. 예, 예, 그러니까, 예, 예, 예.
네, 그렇죠. 어, 주문, 오늘 밤에 주문 넣어야 되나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최근에 조금 올랐는데, 아니, 뭐 바닥에서 조금 올라서 그렇게 많이 안 올랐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오늘 밤에 대기해야 되겠습니다.
예. <laughs>
<laughs>
에이치에스비씨하고 S 스탠다드 차타드 한번
예.
네,
좀 관심 있게.
그러니까 둘 다 런던에도 상장돼 있고 홍콩에도 상장돼 있어요.
네. 아,
예, 예, 예.
네, 네, 네.
어, 여기 질문지에는 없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주식의 네 가지 국면 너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대, 정말 대표적인 다섯 개 기업에 대해서만 여쭤볼 테니까 그냥 짧게 그냥 답변 주셔도 됩니다.
네네.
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삼성전자는 어디에 해당될까요?
삼성전자는 뭐 당연히 지금 팔만 원이면 좋은 기업, 좋은 주식이죠.
아, 네.
예.
네.
근데 뭐 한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가면 뭐 모르겠어요.
나, 음,
그러니까 이제 내년이나 후년이 이번 사이클의 어닝스에 기업이 이게 피크라고 보면 올해 연말 내년 초가 주가가 피크가 될 텐데 십일만 원 뭐 그렇게 가면 좋은 기업, 좋은 주식이 아닐 수도 있겠죠.
아,
음.
아, 그렇겠네요.
<laughs> 예, 예.
어, 그럼 올해 삼성전자 주가가 만약 피크라고 예상을 하신다는 거는 삼성전자 실적도 올해가 피크 찍고 내년부터 조금 힘들어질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?
그러니까 제가 뭐 반도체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건 모르지만 이제 그 보통 국내 증권사, 외국 증권사 컨센서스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을 사이클의 피크로 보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음. 네네.
이천십구 년이 이번에 이제 바닥치고 올라오는 거니까. 근데 에, 지난 사이클부터 시장이 좀 더 효율화가 되면서 삼성전자 주가는 그 바닥이나 고점에서 이익보다 조금 선행했었어요.
음.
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이익이 지난 사이클의 고점이었는데 주가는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피크 쳤거든요.
음, 맞아요.
이번에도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죠. 시장이 상당히 효율적으로, 왜냐하면
네, 네.
네.
삼성전자 뭐 모든 사람이 투자하니까.
맞아요.
네.
올해도 그때 이익이랑 비슷한 걸로 나오는데,
예, 예.
음.
오십 조, 뭐, 오십 조면
네네.
예, 예.
오십 조 초반에.
그때도 뭐 거의 오십, 사십, 오십.
그러니까 뭐 이천십팔 년 정도 이익률을 낼, 낸다고 가정을 하면 애널리스트들이 좀 보수적이거든요. 올라갈 때는.
네네.
예, 예.
그러니까 몸살이니까 한 뭐 칠십 조 정도 영업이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.
음.
그러면 주가는 뭐 좀 더 그, 그때보단 주주 친화적으로 됐으니까
어, 네, 네, 네.
네.
퍼도 조금 높게
네네.
그렇죠.
곱하고 그러면 뭐, 어, 한 십일만 원 정도, 십만 원 넘어서 십일만 원도 갈 수 있죠.
음, 음, 네, 네, 네.
예, 예.
다음은 현대차는 좋은 기업 좋은 주식일까요?
아, 그러니까 참 되게 진짜 현대차는 어려운데요.
네.
그러니까 현대차는 그 회사만 놓고 보면 진짜 선방을 하고 있는데 그 업종이 너무 어려운 업종이고, 어, 패러다임이 바뀌는데 그 안에서 현대차가 거의 제일 잘한다고 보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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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전 세계에서.
네네.
그래서 저는 좋은 기업에 가까운 점수를 주지만 기본적으로 업종이 너무 어렵고 지금 톱텐 자동차 메이커가 십 년 후에는 반 이상은 없어질 거예요.
아. 네. 네네.
현대차는 그 중에 하나는 아니겠지만 과연 뭐 얼만큼 좋은 모습으로 살아남을까, 이제, 이제 그런 것도 걱정도 되고, 주가는 지금은 저는 그렇게 매력적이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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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왜냐하면 뭐 전기차 이번에 나온 거 길거리에서 봤는데 아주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경쟁력 확실히 있고 그런데 아직은 경기 관련주로 좀 많이 봐야 되는 게 아닌가. 아직까지는.
음.
그러면 물론 성장성을 전기차 결국 자율주행에서 창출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주가가 이십만 원 초반대면 그렇게 뭐 저평가는 됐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.
음.
그래서 뭐 약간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애매모호하면 투자를 오히려 안 하는 게 좋지 않나 이제.
아.
왜냐하면 뭐 좀 더 확실한 기업이나 종목을 항상 찾을 수 있으니까 애매모호한 건 안 하는 게 좋죠.
네. 네.
<laughs>
카카오는.
네.
카카오는 저는 뭐 기본적으로 NAVER, 카카오 다 비즈니스 모델도 좋고, 어, 뭐 주가도 아직까지 전 upside가 되게 많을 걸로 보입니다. 카카오가 보면 최근에 이제 보면 이 현금화, 돈을 버는 데 눈을 떠서 그러면 상당히 이제 긍정적으로 보입니다. 예, 예, 예.
음. 다음은 그 바이오시밀러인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은 음. 저 국면 중에 어디에 해당될까요?
그러니까 삼성, 그러니까 저는 뭐 바이오는 잘 몰라서 제가 이제 뭐 그 전문적인 의견을 드리긴 그렇지만, 어, 셀트리온은 저는 기본적으로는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됐다고 보이거든요.
네네. 아, 네네. 네.
그래서 좀 더 인위적으로 주가가 너무 부양된 면도 있고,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회사나 주주들이 너무 거부감도 있고, 그 자체는 되게 건전하지 않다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, 뭐 좋은, 나쁜 주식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마, 마지막으로 이 전기차 배터리 세계 일 등인 예, LG화학 테슬라를 타고 다니시지 않으시나요?
네. 테슬라는 저희 집에서 이제 타고 다닙니다.
네. 집에서 쓰시죠? 네.
그러니까 뭐 한 삼, 사 년 전에 궁금해서도 그 다음에 이제 홍콩에서 제가 타봤는데 친구 차를 너무 좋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예, 항상 뭐든지 새로 시도해 보는 게 좋으니까 뭐 지금도 그 저 자동차 주, 소유주로서 만족도는 되게 높습니다.
네, 네. 음.
그래서 테슬라는 뭐 압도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우월성이 있기 때문에 좋은 기업이고, 주식은 잘 모르겠어요.
어. 음.
그러니까 적정 주가가 사백 불인지 육백 불인지 천 불인지, 왜냐하면 십 년 후에 일어날 일이 계속 반영이 되니까.
<laughs> 네. 네.
근데 뭐 그렇게 저평가됐다고 보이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기업은 좋은 기업인데,
음.
음,
근데 조금 더 싸지면 좋을 것 같은데 또
나쁜 주식이 좀 되네요. 네.
네.
그렇진 않네요, 되게.
나쁜 주식이네요.
네.
<laughs>
네.
<laughs>
아까 LG화학,
네, LG화학 답변 안 주시죠. 네.
LG화학은 어, 실제 그러니까 국내에서 조금 잘못 생각하는 게 이것도 결국 자본집약적인 산업이거든요.
음.
근데 지금 이제 너무 성장성만 부각이 되는데, 그래서 기업은 뭐 LG화학은 기본적으로 좋은 기업, 좋은, 어, 주식으로 보이는데 최근에 주가도 좀 조정을 받았죠.
음.
근데 어, 뭐 이십, 삼십 퍼센트 십 년 동안 성장한다고 사람들이 많이 보고, 외국 사람들이 이제 한국에서 안, 아쉬워하는 게 대형주 중에 성장하는 주식이 진짜 없다.
음.
그래서 이제 항상 아쉬움을 토로해서 LG화학에 좀 더 몰린 이유도 있고, 이에스지 관점에서 이제 좀 더 매력도 있다 그러는데, 어, 뭐 좀 당분간은 좋을 것 같은데 결국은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 비즈니스 모델이니까 valuation을 높게 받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
네. 음.
예. 그러니까 삼성전자보다 valuation이 결국은 많이 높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.
네.
예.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래서 어느 몇 년 후가 되면 여기도 valuation이 상당히 많이 내려올 걸로 보입니다. <laughs>
네.
아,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요약이 되는 게 이 굉장히 자본 집약적을 강조해 주셨으니까 자본적 지출이 많은 삼성전자, 그다음 뭐 엘지와 현대차에 비해서 네이버나 카카오는 자본적 지출이 상당히
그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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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적, 적은데
그렇죠.
네.
이익률은 월등히 좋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사람에 투자하고 알앤디에 투자하고 브랜드에 투자하고 이제 그런 거죠.
예. 예.
예.
아, 네이버 카카오의 행보가 앞으로 엄청 기대가 됩니다.
음,
<laughs>
그럼 다음은 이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. 아무래도 주식이 위험 자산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높잖아요.
네, 예, 예.
변동성도 크고 이 리스크나 변동성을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헤지하는 게 좋을까요?
예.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주식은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헤지하는 건 뭐 불가능하죠. 물론 이제 헤지펀드 전문가들이 롱 숏을 해서 저평가된 주식을 사고 고평가된 걸 숏을 치지만 그 자체가 개인들이 잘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거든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어, 공매도는 잘못하면 주가가 무한대로 올라가서 뭐 망할 수도 있을 정도로 손실을 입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어, 리스크를 피하고자 하면 조금 이제 그 방어적인 성격의 업종, 기업을 투자하는 것도 어, 방법입니다. 그래서 뭐 그 필수 소비재 같은 것들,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월마트 같은데, 그다음에 엘지 생활건강, 그다음에 이제 한국은 뭐 필수 소비자 그렇게 좋은 회사가 많지는 않지만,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그 우리 시-, 그 시청자들 아시는 허쉬 초콜릿, 거기도 아주 그 안정적으로 좋은 회사거든요.
음, 음, 네.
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여기도 지난 십 년 동안 주가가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, 그래서 이런 데들은 보면 아주 방어적이에요.
어,
그래서 뭐 큰 일이 이렇게 뭐 예상 못한 일이 일어날 수도, 어, 그런 가능성도 별로 없고, 그래서 좀 리스크를 줄이고 싶으시면 이제 이런 종목들, 뭐 월마트, 엘지 생활건강, 허쉬 이런 것들 사서 그냥 장기 보유하면 별 걱정 없이 그냥 가면 될 것 같고,
음.
음,
좀 더 내가 성장을 높은 걸 찾는다 그러면 이제 뭐 아이티나 이제 이런 <laughs> 쪽에서 종목을 찾아야겠죠.
<laughs>
예.
어, 이 언급하신 허쉬가 패밀리 기업에도 혹시 해당이 되는, 되지 않나요?
허쉬가 패밀리 기업입니다.
네.
거기가 백 년 넘게 필라델피아에서 허쉬 패밀리가 창업을 해서 지금도 가족 기업으로 경영을 하고 있죠.
네.
물론 상장돼 있고 시가총액이 한 이십조 원이 넘습니다. 예. 근데 초콜릿 기업들은 전 세계에 대개 패밀리 기업들이에요. 다 가업에서 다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
아,
어,
네.
그렇고.
어렵긴 한데 개인 투자자들이 이 재무제표 분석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거든요. 개인 투자자들이 재무제표에서 꼭 봐야 될 중요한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러니까 결국 그 이제 뭐 재무제표를 찾는 게 국내에서는 그 기업, 뭐 국내 해외도 그렇지만 이제 그, 그 회, 그 회사의 아이알 그 홈페이지를 가야면 되고, 뭐 아니면 이제 금융감독원의 다트를 보거나 이제 외국은 그 에스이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운영하는 사이트들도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재무제표를 자기가 한번 직접 보는 거가 되게 좋고, 과거 오 년, 십 년 데이터를 한번 계산을 해보고, 그래서 뭐 가능하면 엑셀 파일에 만들어서 계산해보는 것도 해보고, 안 되면 손으로 정리를 해서, 어, 이렇게 보고, 그 다음에 과거 뭐 한 오 년, 십 년 데이터를 찾아보고, 그래서 중요한 건 결국 성장성하고 그 마진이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결국 좋은 기업은 고성장을 하면서 이익률이 높은 데여서 그런 것들을 자기가 직접 찾아보고 계산을, 그러니까 과거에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학생이 시험을 잘 볼 가능성이 높죠.
네. 음.
<laughs> 그래서 되게 잘하는 기업들이 계속 잘할 가능성이 높으니까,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, 과거가 미래를 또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어, 실수를 좀 줄이려면 과거 한 오 년, 십 년 데이터를 찾고 이익률, 영업이익률 같은 거, 알오이, 그 다음에 이익 성장률 이런 것도 찾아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음. 음.
네.